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에 나왔습니다. 부천에 이번에 새로 오픈한 신축 다세대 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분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70% 정도 완료한 인기 현장입니다. 구조는 투룸, 3룸, 4룸 구조로 되어 있고요. 4룸은 벌써 분양이 완료했고요. 투룸과 3룸 구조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 투룸인데요. 평수가 정말 좋게 잘 나왔습니다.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해서 인기가 더 많은 것 같고요. 실입주금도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한 신축 현장입니다. 주차도 일렬 주차로 100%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상 옵션도 실링팬, 에어컨 3대, 3룸은 에어컨 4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위치 설명과 건물 정보는 밑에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부 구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현관을 먼저 보겠습니다. 신발장은 총 4칸 있고요. 가운데 선반도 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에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전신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안쪽과 바깥쪽 둘 다 열고 닫을 수 있는 스윙도어로 시공을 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3베이 구조입니다. 왼쪽에는 공용 욕실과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첫 번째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2660, 2270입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공용 욕실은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 보여드리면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이 매립으로 되어 있어서 샤워용품 놓게 되어 있고요. 옆쪽도 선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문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수건 수납장 아래쪽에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인데요. 거실 폭은 3600입니다. 투룸인데도 넉넉한 사이즈의 거실이 있고요. 4인 소파까지 배치 가능합니다. 바닥 자재는 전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 인테리어를 보시면 현관부터 거실까지 라인 조명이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천장에는 매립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링팬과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샤시는 영림 제품으로 되어 있고 각 방의 문도 영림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도 보여드리면 아래쪽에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주방 상판은 스페인산 칸스톤 상판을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사각 싱크볼도 큰 거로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벽면을 보시면 광폭 타일로 한 장짜리로 시공을 했는데요. 훨씬 고급스럽고 이쁜 것 같습니다. 관리하기도 편하실 것 같고요. 다음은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는 3000, 2800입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베란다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보셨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